관세음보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절로가자의 근우입니다. 어, 오늘은 부산광역시 금정구 청룡동 금정산 중턱에 위치한 범어사에 나왔습니다. 어, 범어사는요, 저도 이번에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저희 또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또 부산에 있는 절도 와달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부산 범어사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자, 그럼 저희 첫 번째 항상 하는 일이죠. 저희 또 사천왕 분들께 인사드리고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역시 부산은 언덕이 참 많다고 들었는데 여기 범어사도 전부 다 가파른 언덕으로 돼 있어서 여기 등산하러 오시는 분도 많고, 확실히 절에 오면은 범어사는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벌써 초입인데도 숨이 약간 찹니다. 여러분들은 범어사 자주 오시면은 건강도 챙기고 그 다음에 부처님도 뵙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운동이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네요. 그죠? 어, 물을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는 물이 없습니다. 범어사는 어, 역사적으로 보면은 아픔이 많아요. 어, 임진왜란 때 한번 전손되어서 폐허가 되었다가 그렇게 십 년을 지나서 이제 선조 삼십오 년 때 중건했다가 또 화재가 나고, 그렇게 있다가 최근에는 이천십 년도 십이월 십오일 범어사 입구에 있는 천왕문에 누가 방화를 해버려가지고 완전 천왕문이 전소되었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범어사에 와보면은 그런 굳은 일들을 다 겪고 나서 이렇게 굳건히 자리 잡고 있는 거 보면은 이제 부산 여러분들의 뭔가 의지와 굳건한 부처님에 대한 마음, 그런 것들이 이제 스며들지, 스며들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보면은 이게 산세 속에서 이렇게 범어사가 위치하고 있는데 정말 공기가 좋고 뭔가 상쾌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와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약간 뭔가 내가 여기 부산에 와 있나? 아, 부산에 아닌 것 같은데? 대부분 부산이라 생각하시면은 뭔가 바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전혀 그런 느낌 하나도 안 들고 뭔가 색다릅습니다. 음, 저희 첫 번째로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부산에도 와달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와봤는데 어, 왜 부산 절도 와달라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지역이 부산이라 그런지 겨울인데도 날씨도 따뜻하고 그다음에 지대도 확실히 높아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주위 경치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정말 가슴이 탁 트이는 범어사네요. 그리고 제가 범어사를 쫙 한번 둘러보면서 느낀 게 약간 범어사 주위로 약간 길들이 미로처럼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걷는 맛도 있고 특히 아이들이 오면 술래잡기하고 놀 만한 그런 최적의 장소인 것 같네요. 솔직히 제가 이십 년만 젊었으면 바로 여기서 술래잡기 했습니다. 여기는 범어사 안에 있는 팔상 독성 나한전입니다. 이름이 왜 이렇게 기냐? 어, 좀 특이한데? 라고 생각하시죠? 그 이유는 바로 팔상전, 독성전, 나한전을 세 개를 합쳐서 특이하게 만들어 놓은 케이스인데요. 맞습니다. 굳이 한 개, 한 개, 한 개를 만드는 것보다 three in one이라고 하죠. 엄청 절약 정신이 보이네요. 지금은 스님들이 예불을 드리는 시간이라서 좀 조용히 할게요. 가시죠.
지금 가고 있는 길은 약사전이라는 곳인데요. 약사전이 지금 범어사에 있는 메인 건물들과 동떨어져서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길이 약간 미로같이 얽혀있고 뭔가 동떨어져 있는 게 뭔가 기대가 되고 뭔가 굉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보세요, 길을. 약간 미로같이 돼 있죠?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대웅전 옆으로 잠시만 와보시면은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가지 한자들도 적혀있고 그 다음에 작은 돌멩이도 쌓아놓고, 특이한 거 뭔지 아세요? 이거 보세요. 이야, 대단합니다 진짜로. 동전을 어떻게 이렇게 그 국가대표 클라이밍 선수 수준으로 붙여놓으셨는데, 야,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모두 십 원짜리라는 거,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특히 이 동전 부산 시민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대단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 정도면 긴 열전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로와, 꾸꾸꾸꾸꾸꾸. 일로와, 꾸꾸꾸꾸꾸꾸꾸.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같이 걸을까요? 같이 걸어요. 같이 걸을까요? 일로? 일로 같이 걸을까요? 그래, 가, 가, 가. 빨리 가자고요. 어, 아. 쉽지 않네요. 뒤에 보이는 건물은 부산 범어사의 대웅전입니다. 대웅전, 즉 석가모니불을 모신 곳이죠. 어, 여기 대웅전은 보물 제사백삼십사 호로 지정된 만큼 엄청 유서가 깊고, 어, 그 웅장함이 다릅니다. 지금 스님들께서 예불을 드리고 계셔가지고 제가 크게 말을 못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단청만 보시더라도 와, 부산 범어사의 대웅전은 그 보물 가치가 있구나 아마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지금은 저는 밖에서 살짝 기도만 드리고 지나가는 걸로 할게요.
하, 맞습니다. 드디어 목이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약수터를 찾았습니다. 대나무 통에서 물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대나무 통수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 물이 솔직히 어디서 흘러나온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누가 수도꼭지 틀어놓은 건 아니겠죠, 위에서? 일단 물이 칼칼 나오고 있는데, 아, 음, 시원합니다, 엄청. 음, 범어사의 약수물도 합격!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여기서 대나무 통수 한번, 뒤통수 말고 대나무 통수 한번 드셔보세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줌마, 이 그냥 가만 안 되잖아요. 범어사의 핫스팟은 바로 이곳입니다. 어, 범어사에서 약간 왼쪽으로 벗어나시면은 이렇게 부도탑 가는 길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도탑 가는 길이 그렇게 멀진 않은데, 어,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와 그다음 바위들이 정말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어우러져 있는 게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광경입니다. 그래서 되게, 어, 뭔가 기분이 묘하고, 여러분들도 와보시면은 와, 정말 정말 특이하다, 이 장소 정말 매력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이곳을 오늘 범어사의 핫스팟으로 제가 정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범어사에서 마실 오늘의 차는 바로 차차! 바로 율무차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범어사가 좀 가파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당이 떨어져서 오늘 호두 아몬드 율무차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당이 떨어졌었는데 굉장히 몸에 힘이 나고 아, 달달합니다. 음, 이렇게 난생 처음으로 부산 범어사에 와봤는데요. 음, 뭐랄까, 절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정말 단단하고 뭔가 속이 꽉 찬 그런 아주 부산 시민들의 뭔가 애정이 담긴 그런 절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절에 오시는 분, 등산 가시는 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은 꼭 범어사 오셔가지고 범어사의 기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부산 범어사 여러분들과 함께 다녀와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어요? 좋습니다. 부산 범어사 제가 보증할 테니 꼭 한번 와보세요. 하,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아, 우리 지역의 어느 어느 곳도 와달라 이렇게 하면은 저희는 어디든지 갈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럼 다들 성불하시고요. 어, 그리고 저에게 힘이 되는 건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